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한양의 밤은 피로 물들었습니다. 개경이 아닌 한양, 고려가 아닌 조선이라는 새 나라가 세워진 지 겨우 칠 년째 되던 해였습니다. 그날 밤 왕궁 안팎에서 칼날이 춤을 추었습니다. 세자 방석과 그의 형 방번이 난군의 칼에 쓰러졌습니다. 그들은 조선 개국공신 정도전이 세운 왕위 계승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칼을 휘두른 이는 다름 아닌 그들의 이복 형제 정안군 이방원이었습니다. 이 난을 역사는 제일 차 왕자의 난이라 기록합니다. 형제가 형제를 죽이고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짓밟은 조선 최초의 피의 반란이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왜 왕자는 칼을 들어야 했을까요? 그리고 그 칼끝이 향한 진짜 적은 누구였을까요? 이방원, 그는 태조 이성계의 다섯째 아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단순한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조선 건국의 실질적 설계자였습니다. 천삼백팔십팔 년 위화도 회군 이후 아버지 이성계가 권력의 중심에 섰을 때 그 옆에는 이방원이 있었습니다. 그는 정몽주를 제거하고 정도전과 함께 새 왕조의 이념을 설계했습니다. 조선 건국의 칼날은 그의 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천삼백구십이 년 이성계가 왕위에 오르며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세자 책봉식에서 이름이 불린 것은 이방원이 아니었습니다. 여덟째 아들 방석이었습니다. 고려말 권문세족 출신이자 이성계의 두 번째 부인 신덕왕후 강씨의 아들이었습니다. 이방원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내가 칼을 들어 이룬 나라인데 왜 나는 왕이 될 수 없는가? 하지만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정도전이었습니다. 조선 건국의 또 다른 설계자였던 그는 이제 이방원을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도전은 왕권보다 신권을 중시하는 재상 중심 정치를 꿈꾸었습니다. 그에게 이방원은 위험한 존재였습니다. 무력과 야심을 동시에 가진 왕자, 언젠가 자신의 권력을 위협할 수 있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정도전은 방석을 세자로 앉히고 이방원을 철저히 배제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정도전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왕자는 많지만 왕위는 하나다. 방석을 지켜야 나라가 바로 선다. 이방원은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그의 형 방과 방간도 비슷한 처지였습니다. 정도전 중심의 신권 정치 체제에서 왕자들은 더 이상 권력의 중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위협받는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이방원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자신이 먼저 제거될 것이라는 사실을. 천삼백구십팔 년 여름, 긴장은 극에 달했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신덕왕후를 잃은 슬픔에 무너져 정사를 거의 돌보지 않았습니다.
권력은 사실상 정도전의 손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도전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병을 정리한다는 명목으로 왕자들의 군사력을 약화시키려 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중앙집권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하지만 이방원에게는 명백한 위협이었습니다. 그의 사병은 그의 마지막 방패였습니다. 그것마저 빼앗기면 그는 무력한 왕자로 전락할 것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정도전이 요동 정벌을 명분으로 대군을 일으킨 뒤 그 군사력으로 이방원과 그의 형제들을 제거하려 한다는 소문이었습니다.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정도전이 밀지를 보내 왕자들의 사병을 차례로 해체하고자 하였다. 이방원은 더 이상 기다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형들인 방간, 방원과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심복들과 함께 은밀히 계획을 세웠습니다. 하륜, 이숙번, 조영무 등 이방원의 측근들은 밤마다 모여 작전을 짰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정도전과 그의 측근들을 제거하고 세자 방석을 폐위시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성계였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정도전을 신뢰하고 있었고 방석을 세자로 굳건히 지지하고 있었습니다. 이방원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일은 반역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을. 하지만 그에게는 선택지가 없었습니다. 죽느냐, 죽이느냐. 그것이 그가 마주한 유일한 질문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밤, 이방원은 움직였습니다. 그는 사병들을 이끌고 정도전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칼날이 번쩍이는 순간 역사는 돌이킬 수 없는 방향으로 흘렀습니다. 정도전은 자택에서 급습을 당했습니다. 그는 저항할 틈도 없이 칼에 맞아 쓰러졌습니다. 조선 건국의 설계자, 재상 정치의 꿈을 꾸던 남자는 그렇게 피를 흘리며 생을 마감했습니다. 함께 남은과 심효생 등 정도전의 측근들도 차례로 제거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방원의 칼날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궁으로 향했습니다. 세자 방석과 그의 형 방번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정안군의 군사들이 궁궐에 들어가 세자 방석과 무안군 방번을 죽였다. 방석은 겨우 열일곱 살이었습니다. 방번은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그들은 왕자로 태어났지만 권력의 희생양이 되어 한순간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피는 궁궐 마루를 적셨습니다. 이방원은 그날 밤 형제의 피를 밟으며 권력의 정점으로 한 걸음 다가섰습니다. 태조 이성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자신이 사랑하던 아들들이 죽었고 신뢰하던 신하가 살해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벌인 것은 자신의 다섯째 아들이었습니다. 이성계는 분노했지만 동시에 무력했습니다. 이미 군사력은 이방원의 손에 있었고 조정의 실권도 그에게 넘어간 상태였습니다. 결국 이성계는 왕위를 둘째 아들 방과에게 물려주고 물러났습니다. 그가 정종입니다. 하지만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권력자는 이방원이라는 것을. 그리고 이 년 뒤인 천사백 년, 이방원은 마침내 왕위에 올랐습니다. 조선의 삼 대 왕, 태종이 된 것입니다. 태종 이방원은 조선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그는 사병을 혁파하고 왕권을 강화했습니다. 육조 직계제를 도입하여 왕이 직접 국정을 장악하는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호패법을 실시하여 백성을 파악하고 신문고를 설치하여 민심을 달랬습니다. 그의 치세는 이후 세종의 황금시대를 여는 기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의 출발점은 피였습니다. 형제의 피, 신하의 피, 그리고 권력을 향한 칼날이었습니다. 역사가들은 이방원을 두고 의견이 갈립니다. 어떤 이들은 그를 영웅이라 말합니다. 조선 왕조를 제대로 세운 진짜 건국자라고 평가합니다. 정도전의 신권 정치가 계속되었다면 조선은 불안정했을 것이고 이방원이 아니었다면 강력한 왕권 국가는 탄생하지 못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은 그를 찬탈자라 부릅니다. 형제를 죽이고 아버지의 뜻을 짓밟고 스승 정몽주마저 제거한 냉혹한 권력자라고 비판합니다. 조선왕조실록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태종은 강하고 결단력이 있었으나 그 손에는 피가 묻어 있었다. 그리고 야사에는 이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태종은 말년까지 악몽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꿈속에서 방석과 방번이 나타나 자신을 응시했다고 합니다. 그는 불경을 읽고 절에 시주를 하며 죄를 씻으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죄책감은 평생 그를 따라다녔다고 전해집니다. 과연 이방원의 선택은 정당했을까요? 그것은 생존을 위한 불가피한 결단이었을까요? 아니면 권력을 향한 냉혹한 야망이었을까요? 역사는 명확한 답을 주지 않습니다. 다만 이것만은 분명합니다. 그날 밤의 칼날이 조선 오백 년 역사의 방향을 결정했다는 사실입니다. 이방원은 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진정 원하던 것을 얻었을까요? 그는 강력한 왕권을 확립했지만 평생 피의 기억에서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는 형제를 죽였고 신하를 제거했고 심지어 자신의 처가인 민씨 일가마저 숙청했습니다. 권력을 지키기 위해 그는 끊임없이 칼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칼날은 결국 자기 자신을 향했습니다. 태종은 만년에 세종에게 왕위를 물려주고 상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죽는 순간까지 권력을 놓지 못했습니다. 그는 과연 행복했을까요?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권력은 언제나 피를 부릅니다. 그리고 그 피는 쉽게 씻기지 않습니다. 이방원은 자신의 길을 선택했고 그 대가를 평생 짊어지고 살았습니다. 역사는 그를 영웅이라 부르기도 찬탈자라 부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어떤 이름도 그가 흘린 피의 무게를 지울 수는 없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밤, 한양의 하늘은 붉게 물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붉은 빛은 조선 오백 년 내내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권력을 향한 칼날은 언제나 양날의 검입니다. 그것은 적을 베지만 동시에 자신도 베어냅니다. 이것이 이방원이 우리에게 남긴 교훈입니다. 그리고 그 교훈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역사는 반복되고 인간은 여전히 같은 실수를 반복하니까요.